네, 반갑습니다. 코인한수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주말 동안 마음고생 좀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요일날 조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횡보장이 조금 접어들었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오늘도 마찬가지로 횡보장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두 가지 코인이죠. 이 스팀 그리고 스팀 달러가 안정권에 조금 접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권으로 접어드는 스팀, 스팀 달러, 그리고 제이의 이 코스모스 가나 한번 라는 제목으로 한번 오늘 영상을 다뤄볼까 합니다. 자, 영상 들어가기 전에 저희 코인한수티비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 대박이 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비트코인 현재 아까 제가 봤을 때 오천이백만 원 한번 찍어주나 하고 있었는데 지금 오천백오십만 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천백만 원 깨지지 않았다. 크게 좀 안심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천백만 원의 지지를 딛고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앞으로의 이 비트코인의 상승 정말 중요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지금 조금 많이 이제 대중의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됐습니다. 어, 극단적인 공포까지 내려왔는데요. 이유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 떨어진 이유가 있죠. 떨어진 이유. 아무래도 이제 카자흐스탄이 이제, 어, 반정부 시위에 의해, 어, 조금 전력이 인터넷이 차단이 되면서 이 채굴을 못하는 지경까지 갔죠. 그래서 이 가격이 떨어지는데 조금 한몫을 했다라고 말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카자흐스탄 지금 조금 정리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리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다시 가격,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좀 위안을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의 규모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주말 동안 조금 떨어지더니 구일날 팔 일에서 구 일까지 올라가면서 조금의 상승을 보여줬고, 오늘도 조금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코인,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코인이 상승을 이끌고 있죠. 쭉쭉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이의 코스모스 가나라고 했는데 저번에 제가 코스모스 한번 유튜브에서 한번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언제냐면 일월 육일이죠. 일월 육일날 제가 이날인데요. 사만 칠천 원을 넘는 순간 오만 이천 원까지 보라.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오만 오천 원, 육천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드렸습니다. 제가 무료 카톡방에서 어, 지금 매수하셔라, 그때그때 상황을 보면서 매도를 권유를 드렸고, 매도하셔라 권유를 드렸고, 그 매도가 조금 수익으로 났을 텐데 매수하신 분들 모두 제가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론은 넘어갈게요. 오늘 본론인 스팀, 그리고 스팀 달러 한번 봐야겠죠. 일단 스팀부터 말씀을 드리면, 스팀이 뭐하는 코인이냐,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디지털 자산이라고 보시면 되죠. 이 스팀잇이라는 곳에서 사용이 되는데요. 페이스북이랑 네이버랑 네이버 블로그랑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스팀의 생태계죠. 자, 가격부터 한번 볼게요.
현재 지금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여기 보시면 육백삼십이 원이 있습니다. 이 육백삼십이 원이 뭐냐면 보시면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스팀 지금 매수하셨다면 언제 파셔야 되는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은 추세 자체로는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씨씨아이 너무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이 엠에이씨디 이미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이 악어가 알을 벌리듯이 조금씩 간격을 벌려서 나가고 있죠. 이 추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자, 이 볼린저 밴드 상단 이미 뚫고 올라왔습니다. 이대로 추세가 지속된다. 육백삼십이 원을 뚫고 육백오십칠 원까지 올라간다. 육백오십칠 원을 뚫는 순간 칠백오십 원 이상의 매도, 안정적인 구역에 접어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제가 이 일목구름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일목구름 근처에 오는 것도 정말 힘듭니다. 이 코스모스 차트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코스모스도 일단은 일목구름을 뚫고 그 위에서 놀고 그 위에서 가격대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죠. 그 후에 하락이 있었지만 그 구름 위에서 놀기 때문에 그 밑으로 떨어지기 어렵다. 구름 위에 있다라는 것은 밑에 지지 라인이 너무 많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자, 다시 이 스팀으로 넘어가서 일단 구름에 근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육백오십칠 원만 조금 뚫어준다라면 저는 매수를 권유를 드립니다. 매수를 하셔서 칠백오십 원까지 한번 내다볼 수 있고, 추세가 좋게 흘러간다라면, 이 힘이 들어온다라면 칠백오십 원 이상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 위에서 노는 거를 좀 바라보고 매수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팀 달러. 스팀 달러는 이제 스팀이라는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스팀 달러인데, 이제 이 스팀을 보시면 다 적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 스팀, 스팀잇이라는 이 생태계에서 자, 저자와 큐레이터가 보상으로 받는 게 이 스팀 달러입니다. 그래서 이 스팀 달러가 가격이 더 높은 이유는 이 스팀 달러 보상을 받았으니까 얘들도 비싼 값에 팔아야 되죠. 그러니까 나는 이걸 가격을 올려서 내가 한 만큼 더 받겠어 라는 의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더 페이를 많이 쳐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이 스팀 달러 오늘도 스팀이 올라가니까 이 스팀 달러도 같이 올라가는 커플링 현상을 보여줬는데요. 자, 육 점 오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박스권 원래는 아래 박스권에 있었어요. 육천팔십 원 밑에 박스권에 있었는데 이걸 한 번에 뚫고 올라왔죠. 그렇다면 지금 육천팔십 원과 육천육백 원 사이에서 또 박스권을 유지를 할 텐데 위치 육천육백 원 이 저항을 받고 내려왔습니다. 여기 보면 매물대가 많아요. 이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 볼린저 밴드 어, 중단에 위치를 하면서 하단에 있던 걸 중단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구름에 가까워졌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죠. 만약에 이게 육천육백 원까지 좀 뚫어준다 그럼 칠천삼백 원까지 내다볼 수 있고, 지금 스팀이랑 비슷한 흐름을 가고 있습니다. 자, 육천삼백 원을 뚫는다, 이 안정적인 영역에서 논다 라고 하시면 그 위에 가격까지 충분히 볼 수 있죠.
그 위에 가격이 얼마냐? 팔천칠백 원까지, 어, 넓게 팔천칠백 원까지 한번 매수, 어, 기다려 볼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차트상으로도 이미 지금 가격이 조금만 더 받쳐준다라면 다시 이 데드 크로스가 났지만 골드 크로스가 보여지면서 추세 반전된다. 그리고 이 씨씨아이 지금 평균 가격으로부터 충분히 떨어져 있으니까 사람들은 더 끌어올려야 돼. 그게 육천육백 원입니다. 육천육백 원부터 시작이에요. 육천육백 원을 매수하셔서 칠천삼백 원, 그리고 팔천칠백 원까지 한번 내다보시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팀 달러, 그리고 스팀도 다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밑에 박스권 한 번에 두 개의 박스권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그 얇은 매물대가 있는 박스권까지 왔죠. 그럼 육백삼십 원을 뚫는다. 뚫고 칠백오십 원까지 간다. 그 위에 박스권 얼마입니까? 칠백칠십 원까지 내다보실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구름에 근접한 게 정말 중요합니다. 구름에 가까이 와서 육백오십 원, 육백삼십이 원 구름에 가까이 와서 안정적인 추세로 접어드는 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매수하셔서 안정적인 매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고, 지금 시장이 조금 여러분들 어, 원하시는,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코인들이 안 갔을 수 있습니다. 아직, 어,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금방 갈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지지를 잘 받아주고 있고 매물대가 매집을 하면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 비트코인과 같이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끝내기 전에 이제 구글 플레이어에서 이 개미들의 수다 다운 받으실 수 있는데, 여기 들어가시면 코인 추천 그리고 코인 시황이 있습니다. 이걸 받아보시면서 지금 오늘, 어, 어떤 추천 코인이 있고 어떻게 시장이 흘러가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한수였습니다.